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구일 밤 열 시가 넘었습니다. 음, 이제 십일월 거래일은 하루가 남았고, 아, 이제 십이월이 다가오고 있네요. 그래서 이제 코스닥의 위치를 보았더니 계속 기다리고 있었던, 일단은 어디는 일단 뚫었어요. 월봉상, 아, 아, 주봉상 제일 그 저항대였던 팔백팔십삼을 일단은 뚫고 지난주가 마무리가 되었고, 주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주봉 추세를 언제 돌파했었냐면 지난주 돌파, 아, 그러니까 지지난주라고 봐야겠죠. 그 다음에 요 또 바로 지난주에 이렇게 올려놓고 이제 또 언제 꺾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다음 주는 좀 큰 장이 좀 쓸 수도 있는 그런, 그런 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히 해봅니다. 다만 지금 그 질병이 또 이렇게 퍼지고 있잖아요. 또 그런 것도 또 변수가 될 수 있지만 이 어마어마한 돈이 지금 시장에 들어왔기 때문에 예, 이번 연을 잘 버텨서 다음 해에 요런 장애를 잘 수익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내년에 뭔가 수익이 나면, 좀 큰 수익이 나면은 아마 그 다음인가 뭐 그 다다음 해부터 뭐 오천인가 뭐 이천을 기준으로 삼아서 또 세금도 또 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뭐 세금 내는 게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그 세금을 내고서도 우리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. 그래서 일단 연봉을 보면 이제 몇 년이에요? 몇 년이에요? 십구 년. 와, 십구 년간 있었던 이 박스를 막 돌파하려고 폼을 잡는 것 같습니다. 어, 지난해까지의 요때, 요때까지의 고점은 얼마였냐면 구백육십사 점 육이었어요. 한번 그어볼게요. 구백육십사 점 육 이렇게 해보고, 근데 지금 여기를 어, 지지난 해에 한번 돌파를 하려다가 못하고 이제 올해 역사상 처음으로 파라볼릭을 밑에다 깔아놓고 이제 오 년선을 돌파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실적이 좋은 놈들은 이제 이런 장을 맛보는 그런 시대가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월봉상으로 보더라도 이제 모든 이 제가 계속 이 급락장 속에서도 이 장기 엠에이씨디가 역사상 처음 나왔기 때문에 이 파동이 보이시나요? 예. 장기 파동이 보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우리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이런 장을 코스닥 한 천오백을 가는 그런 장을 이제 맞이하고 있지 않는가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만 차트만 보면은 아주 큰 장이 설 수 있는 그런 자, 그런 자리인데 또 돌발 뉴스가 나오면 또 단기적으로 또 하락도 하면서 또 진행이 되겠죠. 그래도 일단은 뭐 다음 달 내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음 주는 일단 여기 언제의 고가 이천십팔 년도의 고가 구백삼십을 돌파하려고 아니면 그 근처까지 한번 갔다가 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다음 주에 뭔가 수익이 조금씩 난다면 한 여기 요 정도 된다면 계속 현금화를 시키면서 또 다른 기회를 좀 실적이 잘 나오고 아직 상승하지 않은 주식들을 잘 발굴해서 또 매수를 해 나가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스닥 일봉을 좀 보면 아주 예쁜 예쁜 일봉이 캔들이 하나가 만들어졌는데 만들어졌는데 지금 이렇게 과열권이잖아요. 그죠? 그래서 한 구백삼십까지를 좀 바라보는 것 같아요. 일단 구백삼십을 돌파하면 거기가 이제 일단 첫 번째로 좀 저항권이 아닐까, 좀 조심해야 될 것 같다. 그리고 뭐 코스닥 천을 넘어가면 그때 또 그 상황에 맞게 또 매매를 이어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기존에 일단 제 계좌는 뭐 이렇게 좀 많이 물려 있는 것도 있고 이제 막 수익권으로 수익권으로 좀 돌아선 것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욕심내지 말고 조금씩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잘 수익을 쌓아 나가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전 종목을 한번 또 돌려봤어요. 그래서 뭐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주나 십이월에는 요런 종목들을 좀 관심을 갖고 한번 뭐 매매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요렇게 한번 잘 모아놔 봤습니다.
제 원칙, 이건 제 원칙에 맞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한테 안 맞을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모아놨으니까 잠시 영상을 이렇게 멈추시고 하나하나 여러분 입맛에 맞는 종목들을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공부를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. 이 행복 자본가가 왜 이런 종목들을 매수했는지 한번 생각, 아, 매수가 아니라 이렇게 추려놨는지 한번 생각도 한번 해보시고 또 여러분의 기준대로, 어, 다음 주도 잘 매매를 이어나가시길 바랍니다. 또 시간이 되면 또 여기 종목들 중에서 좀 자리가 좋거나 그런 것들은 또 다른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십이월도 잘 해봅시다. 그리고 꼭 뭐 그 질병이 아니다 하더라도, 어, 가벼운 뭐 감기도 걸리지 말고 그 건강하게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자본가가 됩시다.